예, 원장님 새해 복 많이 받으셨습니까?
아유, 예, 우리 이경애 의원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그리고 또 예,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뭐 우리 그 시립의료원을 우리 그 장애인 환자들이 많이 찾고 있습니다.
예.
예, 그 장애인 환자들을 대신해서 제가 또 새 인사 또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제가 그 지난 10년에 그 2010년 행감 때 행정감사 때 제가 그 우리 시립의료원 그 의료진들의 전문 의료진들의 이직률에 대해서 제가 같이 걱정을 했었습니다.
예. 예, 예.
예, 물론 그 떠나는 의사 선생님들의 어떤 그 사정이나 뭐 이유도 있겠지만 또 우리 의료원이 그 우수한 그 의사 선생님들을 계속 같이 이렇게 모실 수 있는 어떤 그런 여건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이래서 이제 같이 걱정을 했었는데 뭐 보니까 10년, 11년은 그래도 이직률이 많이 좀 줄어가고 있는 그런 추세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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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자료를 받아보니까 지금 이제 6년 이상 이렇게 재직하고 계시는 의사 선생님이 전체 의사 선생님의 3분의 1 정도.
예. 예.
예.
예.
그 48분, 48분 중에 지금 17분? 예, 예, 6년 이상, 뭐 20년 이상 근무하신 분도 계시고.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우리 그 전문의들의 그 이직률을 낮추고, 이직률이 낮아지고, 예, 근속률이 높아지는 어떤 이유랄까?
예.
예, 그런 건 무엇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예, 저도 뭐, 존경하는 우리 의원님 지적처럼 저도 의사 아닙니까, 그죠?
예. 네네.
의사는 두 가지를 생각을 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첫째, 환자를 위해서 자기가 환자와 결혼한 사람입니다, 의사는.
네.
그러니까 가족과 결혼한 게 아니고 환자와 결혼한 사람이기 때문에 환자를 위해서 평생을 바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런데 그래서 물론 돈도 중요하지만은 자기 만족이 있어야 됩니다. 자기 일에 대한 보람과 만족이.
네. 네.
그게 있으려면은 금방 말씀드린 이런 진료 여건, 첨단 장비라든지 본인의 역량을 100%, 120% 발휘할 수 있는 이런 여건이 구비되지 않으면 그 직장에 근무할 의욕이 없어집니다.
네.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우리가 첨단 장비를 넣고 또 이래 장비를 개선하고 하는 거는 우리 환자에 대한 서비스가 궁극적인 목표지만은 그 전 단계로 우리 의료진에 대한 보람이나 이런 것을 또 사기를 북돋우는 이런 역할도 됩니다.
네. 네.
두 번째로는
전문의로서 일할 수 있는, 예, 그런 어떤 여건을 만들겠다는 말씀이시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이 이제 보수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런 문제들인데 최근에 저희 의료원이 이제 많은 좋은 선생님들이, 뜻이 있는 좋은 선생님들이 들어와서 정말 열심히 어려운 환자를 위해서 하고 있는 선생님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최대한 이 선생님들의 사기를 북돋아주고, 막 큰 대우는 못 해줘도 우리가 국가기관이니까 어떤 사기나 여러 가지 일할 수 있는 여건은 만들어야 되겠다.
예, 자부심과 자긍심을 가질 수 있는, 예, 네, 네.
그런, 예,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필요한 일이기도 하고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더구나 우리 시립의료원을 찾는 그 환자들 중에는 이제는 모든 환자들이 그렇지는 않지만 그래도 아직은 많은 환자들이 그야말로 공익진료의 혜택을 받기 위한 그 어려운, 예, 여건에 있는 환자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그런 환자들일수록 그 정말 인술로서의 의술을 베푸는, 예, 그런 의사 선생님들의 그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만 또 그런 것들을 유지시키기 위해서는 방금 원장님 말씀하신 그런 부분으로 우리가 또 그분들의 사기를 계속 유지시켜주는 그런 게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정말, 예, 아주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정말 다행스럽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래서 저도 역시 그 첨단 장비 확충, 그리고 진료 환경 개선 이쪽을 이렇게 쭉 봤습니다.
네.
봤더니 지금 그야말로 PET-CT라든가 시험 엑스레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런 첨단 장비들이 들어오고, 또 전문 진료센터도 그렇죠? 복강경 센터라든가 장애인 치과 진료센터라든가 이렇게 했는데, 우리 장애인 그 산부인과는 전문 진료센터로서 혹시 개설될 수 있는 그런 여지는 없습니까?
예. 산부인과,
네네. 이 부분도 사실은 우리 여성 장애인들이 굉장히 어려워하고 필요로 하는 부분이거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저희들이 고려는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제 산부인과 자체가
네네. 네.
최근에는 문제가 많습니다. 옛날에는 산부인과가 메이저과라고 해서 병원 안에서 산부인과가 가장 환자가 많고 북적대고 일이 많고 고된 과였는데 요즘은 여성의 질환이 많이 줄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주거 환경이 아주 첨단화되고 개선되고 영양 상태가 좋아지고 그 다음에 저출산 때문에 뭐 출산 애기 한번 놓는 거 뭐 구경하는 게 신기할 정도로 이 출산이 굉장히 떨어졌습니다.
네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네.
이런 문제 때문에 이제 산부인과 자체의 유지 자체가 전체적으로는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필요한 게 산부인과고, 예, 그리고 또 저출산 문제가 사회 전반적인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장애 여성들한테는 출산이 또 크나큰 소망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차이라고 볼 수 있죠. 예, 크나큰 소망이기 때문에 이렇게 소망하는 여성 장애인들이 이 산부인과라든가 이런 진료의 어려움, 출산 과정의 어려움 때문에 출산을 포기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물론 산부인과라는 과가 옛날하고 여러 가지 또 사회의 추세가 달라졌다라고는 하지만 이 우리 그 여성 장애인들의 그 출산에 대한 어떤 부분을 지원해 줄 수 있는 그러한 그 진료센터는 필요한 것이 아닌가. 그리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디 가서 이렇게 그 정말 출산에 대한 보조를 좀 받으려고 해도 사실 마땅한 곳이 없어서 굉장히 이 그 모성권이라는 아주 소중한 권리를 포기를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볼 때 많은 환자가 있지 않다 하더라도 전문 진료센터로서의 어떤 기능은 가져갈 수 있는 게 아닌가, 우리 시립의료원이. 그래서 제가 건의를 좀 드리고요. 예, 제가 지난해부터 계속해서, 그러니까 그 제가 의회 들어와서부터 우리 시립의료원이 장애 전문 진료센터로서 역할을 가져가면 좋겠다라고 계속 이렇게 건의를 드렸지만, 이제 그 단계적으로 볼 때 치과, 산부인과 이런 식으로 어떤 센터를 조금 영역을 단계적으로 만들어가는 게 어떻겠는가. 우선 급한 것이 또 산부인과라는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첨단 장비를 이렇게 들여옵니다. 들여오는데 그 우리 그 경련성 장애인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뭐 뇌성마비라든가, 예, 또 자폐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이 검사를 할 때, 예, 어떤 그 뭐 신체 어떤 경련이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예, 사실은 이렇게 자세를 고정해야 되는 검사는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런 첨단 장비 중에 예를 들어서 뭐 MRI라든가 이런 것들도 기계 안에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자세를 고정하고 있어야 되는데, 예, 이런 분들이 이런 검사를 받을 수 있는 장치는 되어 있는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그거는 워낙 전문적인 분야라서 그거는 신경과 그 해당 전문 진료, 이 검사만 하는 게 아니고 이제 해당 진료과에서는 그런 검사를 시행할 때 장애 요인이 있으면 어떻게 극복해서 검사할 것인가까지를 연구를 해야 되거든요.
네. 예, 예. 네네. 네. 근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치과 진료 같은 경우는, 예, 예.
단순한 무슨 뭐 작동하는 기계다 이런 거는 아니고요.
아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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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니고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약을 쓴다든지 검사 시간 동안 편하게 검사 받을 수 있는 어떤 조치를 전문 진료과에서는 하고 합니다.
그렇죠. 예, 예. 네. 네네.
보통.
예, 그래서 이제 그 편하게 진료받을 수 있는 조치라는 것이 가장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게 전신 마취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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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우리가 표현이 좋아서 사실 편하게 진료받을 수 있는 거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뭐 누구나 조금은 피하고 싶은 전신 마취를 이분들은 단순한 검사를 위해서도 해야 되고, 또 어떤 그 뇌파에 작용되는 검사 같은 경우에는 또 뇌성마비 장애인들 같은 경우에는 그 검사 자체가 굉장히 치명적일 수도 있는 예, 그런 부분도 저는 있다고 들어요.
예, 네.
물론 그 병원에서 아주 전문적으로 처리를 하시겠지만 이런 어떤 장비나 첨단 장비가 들어와도 예, 그런 검사를 할 때 예, 결코 그렇게 뭐라 그럴까요? 일반 사람들하고는 다르게 특별한 어떤 준비가 필요하고 장치가 필요하고 예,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저는 걱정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꼭 이런 MRI 같은 게 아니라 하더라도 우리가 왜 그 엑스레이 찍는 그 베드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저도 이제 엑스레이나 CT 촬영 같은 걸 해보면 자세를 뭐 이렇게 딱 그 베드에 어느 신체의 일부분을 딱 이렇게 붙여서 고정을 하고 있어야 되는 경우.
예,
근데 이제 그 뇌성마비 장애인이나 척수장애인 같은 경우는 신체가 틀어져 있기 때문에
예.
촬영에 필요한 어떤 자세를 취하지 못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럴 경우에 외국에는 특수 베드가 있다고 저는 들었거든요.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우리 시립의료원에는 어떻습니까?
저희들도
네.
진료에 뭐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아, 그게 아니고, 이 특수 베드 같은 경우에는 네.
베드 자체보다도 이제 그 밑에 그 스티로폴 같은 거 뭐 이런 형태를 해가지고 조치를 다 합니다.
받침대를 해서, 네.
그러니까 X선이 투과해도 문제가 없을 정도의 어떤 그 안전 지지대라든지 이런 거를 다 만들어서 그렇게 하는 것으로, 제가 사실은 그 분야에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말씀을 드리기가 그러는데,
네네. 네네. 네. 네, 그렇다면 제가 건의를 드릴게요.
예, 예, 예,
예. 답을 듣기보다. 그래서 이런 첨단 장비를 가지고 하는 검사에도 임하기가 쉽지 않지만, 우리가 아주 편하게 단순한 검사들, 예, 일상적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다 이제 뭐 환자들의 상태니까.
예, 예,
그러나 통상적으로 병원에서 이렇게 실시하는 그런 검사들을 임할 때도, 엑스레이라든가 이런 걸 임할 때도, 예, 이런 특수한 어떤 장치가 없으면 이분들은 정확한 어떤 그 진단을 받기가 쉽지가 않다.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스티로폴이라든가 이런 이제 물론 대안을 마련을 하시겠지만, 이런 베드나 이런 부분들이 만약에 이미 뭐라 그럴까요? 시중에서 사용되고 있는 그런 장치가 있다면 우리 시립의료원도 이 같은 경우는 이런 첨단 장비에 비하면은 뭐 가격도 얼마 안 할 겁니다. 예, 이런 것들을 좀 준비를 해주시면은 그런 진료를 받고 그런 장비를 이용하는 장애인들도 좀 뭐라 그럴까, 인간으로서 조금 좀 존중받는다는 느낌이 안 들겠습니까? 그렇죠?
예, 예, 우리,
예. 예, 그리고 또 이제 우리 여성 장애인들 중에 아주 어려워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유방암 진단할 때 이렇게 왜 신체를 이렇게 쫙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예,
그 기계 속에 이렇게 밀착시켜야 되지 않습니까?
유방 촬영하기, 예.
네네, 유방 촬영할 때. 근데 그거는 이 신체가 틀어져 있으면 또 본인의 그 상체에 힘을 줄 수 없으니 그걸 밀착을 못 시킨다 그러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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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이게 그 외국에는 이런 장비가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이런 첨단 장비를 구입을 하실 때 더군다나 우리 시립의료원의 성격상 공익진료를 강조하는 우리 시립의료원의 어떤 그 특성상 이런 부분들도 좀 신경을 써주시면 좋지 않겠나, 그 생각을 하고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고객 만족도를 높여서 우리가 친절병원 이미지를 제고하겠다라고 하는데 그게 이제 내용에 쭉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뭐 야외 조경 공연장도 만들고 또 친절 교육도 하고 뭐 그 무인 수납 창구도 만들어서 대기 시간도 줄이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 시립의료원에 어떻게 보면은 뭐 수적인 면을 떠나서 어떤 목적에 맞는 아주 큰 고객에 해당되는 이런 장애인들에 대한 어떤 서비스 부분에 있어서도 이런 특화된 서비스 부분, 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여러 가지 구체적으로 논의도 하고 신경을 좀 써주시고, 예, 그리고 그 사용되고 있는 외국에서 사용되고 있는 그런 장비들이 있다면 예, 찾아내서 좀 도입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예, 여기 보니까 고객만족위원회도 있더라고요.
의원님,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 데를 통해서라도, 네,
안 되면 저희들이 이제 특별위원회를 만들어서 거기에 따르는 여러 가지 정보 수집이라든지 조치라든지 이런 것을 저희들이 고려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네.
예.
예, 그래서 뭐, 우리 지역 사회에서, 또 이런 공익진료의 혜택이 없으면 아주 힘들 수밖에 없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시립의료원이 큰 역할을 지금 하고 계시고, 예, 그렇지만 앞으로도 이런 세세한 부분에 더 마음을 좀 많이 써주십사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의원님. 예.
네, 고맙습니다.
네.
네.